흔히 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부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얀 드레스를 입은 순백의 신부가 가장 예쁘고 돋보여야 하는 자리이니까요. 그래서 하객들은 신부와 겹칠 수 있는 하얀색의 옷을 대부분 입지 않곤 합니다. 이것은 일종의 사회 통념적 규범처럼 마치 암묵적으로 정해놓은 약속처럼 존재하고 있죠. 그런 암묵적인 동의를 깨고 온통 새하얀 옷을 입는 것은 물론이고 그것도 모자라 새 신랑 옆에 바로 선 채 사진까지 찍는다는 것은 도대체 뭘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것을 과연 단순한 우연의 일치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신랑 신부는 결혼식 당일날 정신이 없던 상황이라면 왜 사진을 찍어주는 사진기사님은 이런 장면과 구도를 말리지 않았을까요? 정말이지 사진 속의 불청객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민영씨는 생애 가장 아름다운 날을 맞이했습니다. 사랑하는 이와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한 결혼식이었습니다. 화려한 웨딩드레스를 입고 단상에 서서 많은 하객들의 축복 속에 서약하는 순간 민영씨의 가슴은 행복으로 가득 찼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스테인드 글라스 창을 통과하며 식장을 은은하게 비추었고 감미로운 음악이 흘렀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예식이 끝나고 민영씨는 신랑과 함께 하객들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지들과 친구들의 축하 인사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사진 촬영 시간, 가족사진, 친구사진 등 다양한 조합으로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특히 신부 친구들과의 단체 사진은 민영씨가 가장 기대했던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친구들이 민영씨 주변으로 모여들었습니다. 환한 웃음과 함께 떠들썩한 분위기 속에서 사진사의 구령에 맞춰 포즈를 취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민영씨는 자신의 바로 왼쪽 옆자리에 한 여성이 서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연스럽게 팔짱을 끼거나 어깨에 손을 올릴 정도로 가까운 거리였습니다. 민영씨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지? 우리 친구들 중에 이런 사람이 있었나? 낯선 얼굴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녀의 옷차림이 눈에 거슬렸습니다. 단체 사진 속 다른 사람들은 모두 예식에 맞는 정돈된 옷차림이었지만 이 여성은 혼자 새하얀 원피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마치 신부인 민영씨의 웨딩드레스를 연상시키는 순백의 옷이었습니다. 하얀 원피스에 하얀색 구두, 심지어 머리에는 하얀 코사지까지 달고 있었습니다. 결혼식 하객으로서는 상상하기 힘든 무례한 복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진사는 이미 셔터를 누르기 시작했고 수많은 눈이 자신들에게 쏠려있는 상황에서 민영씨는 차마 그 여성에게 누구냐고 묻거나 자리를 비켜달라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저 어색하게 미소를 지으며 사진 촬영에 임했습니다. 그 여성은 부부 옆에서 아주 환하게 그리고 어딘가 부자연스럽게 보이는 미소를 지으며 카메라를 응시했습니다.
여러 장의 사진이 찍히는 동안 그녀는 줄곧 부부의 옆자리를 지켰습니다. 정신없이 결혼식이 마무리되고 신혼여행을 다녀온 후 민영씨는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쌓여있는 결혼식 사진 파일들을 정리하는 것은 행복한 일이었습니다. 수백 장의 사진들을 넘겨보며 그날의 감동과 즐거움을 되새겼습니다. 그러나 친구들과 함께 찍은 단체 사진 파일에 이르렀을 때 민영씨는 다시 한번 그 하얀색 옷 여성을 발견하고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사진 속에서 그녀는 여전히 신랑의 바로 옆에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가까이 서 있었습니다. 사진을 확대해보니 그녀의 얼굴이 더욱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이질감이 느껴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모습은 모두 생생하고 살아있는 느낌인데 그녀의 모습은 마치 인쇄된 그림처럼 평면적이고 부자연스러웠습니다. 눈빛에는 감정이 실려있지 않는 듯 공허했습니다. 민영씨는 궁금증과 함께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이 여자는 대체 누구지? 왜 하얀 옷을 입고 내 옆에 서 있었을까? 가장 친한 친구들에게 사진을 보내며 혹시 이 여성을 아는지 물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은 모두 한결같이 우리 결혼식에 저런 사람이 있었어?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라고 답했습니다. 어떤 친구는 사진을 자세히 보더니 어딘가 합성한 사진 같기도 하고 좀 이상하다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른 하객들의 사진이나 신랑 측 가족들과의 사진도 확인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민영씨와 함께 찍은 단체 사진을 제외하고는 그 어떤 사진에서도 하얀 옷 여성의 모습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마치 그녀는 오직 민영씨의 결혼식, 그것도 민영씨가 찍힌 특정 사진에만 나타난 존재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민영씨의 일상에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밤에는 끔찍한 악몽에 시달렸는데 꿈속에서 하얀 옷을 입은 여성이 자신을 향해 다가와 속삭이거나 자신의 그림자가 점점 희미해지는 꿈이 반복되었습니다. 잠에서 깨면 온통 식은땀이 흘렀고 극심한 피로감을 느꼈습니다. 낮에도 집안 곳곳에서 인기척이 느껴지거나 문득 돌아보면 시야 구석에 하얀 옷자락 같은 것이 어른거리는 환영을 보았습니다. 점점 몸과 마음이 쇠약해지는 것을 느낀 민영씨는 심각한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문제가 그 결혼식 사진 속 하얀 옷을 입은 여성과 관련이 있다고 직감했습니다. 신랑은 민영씨의 변화를 걱정하며 병원 진료를 권했지만 민영씨는 단순히 몸이 아픈 문제가 아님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민영씨는 자신의 불안감과 사진 속 여자의 이야기를 신랑에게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처음에는 민영씨가 결혼식 준비로 인한 스트레스와 피로 때문에 예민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신랑도 민영씨가 보여주는 사진 속 하얀 옷을 입은 여성의 부자연스러운 모습과 그녀에게서 나타나는 심각한 변화를 보고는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깨달았습니다. 두 사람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았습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기에 병원보다는 다른 종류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민영씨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 기묘한 현상이나 영적인 문제에 대해 상담해주는 무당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건너건너 지인 소개를 받아 용하다는 한 무당 박보살님을 찾아갔습니다. 어두침침한 분위기의 법당에 들어서자 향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박보살님은 민영씨의 부부를 보자마자 험한 기운이 따르는구나, 특히 부인에게서 말이야 라며 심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민영씨는 조심스럽게 결혼식 사진 속 하얀 옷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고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박보살님은 사진을 받아들고 한참을 응시했습니다. 그녀의 미간에 깊은 주름이 잡혔고 표정이 점차 굳어졌습니다. 그리고는 이내 고개를 들고서 민영씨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진이 아니오. 어떤 자가 악한 미신을 이용해 당신 부인의 운명을 훔치려 한 흔적이요. 박보살님은 설명했습니다. 세상에는 사별운이라고 불리는 험한 운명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평생을 함께할 배우자와 일찍 사별하게 되는 비극적인 운명으로 혼자 남겨져 외롭고 힘든 여생을 보내게 되는 팔자라는 것입니다. 이런 험한 운명을 가진 자들 중에서 그 타고난 운명을 타인에게 떠넘기려는 사악한 생각을 품는 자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박보살님은 그 방법 중에 하나가 혼례복을 입고 타인의 결혼식에 끼어들어 사진에 자신을 새겨넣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타고난 사별운을 가진 자가 자신과 비슷한 옷차림, 혼례복, 즉 하얀 웨딩 드레스와 유사한 하얀 옷을 입고서 자신과는 아무런 인연이 없는 타인의 결혼식에 몰래 참여하여 신랑 신부처럼 행사하며 사진을 찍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신부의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서서 찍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운명을 관장하는 악귀나 불길한 기운이 착각하여 사진 속에 새겨진 그 존재를 원래의 사별운을 가진 자 대신 행복한 신부로 오인하고 옮겨 붙게 된다는 무섭고도 끔찍한 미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친척이나 친구처럼 가까운 사람에게는 통하지 않고 반드시 전혀 모르는 타인에게만 시도하는 만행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민영씨는 박보살님의 설명을 듣는 내내 소름이 돋았습니다.
결혼 사진 속 하얀 옷을 입은 여성의 모습과 그녀가 자신과 신랑을 모르는 타인이라는 사실, 그리고 하얀 옷을 입고 사진에 끼어든 모든 정황이 박보살님이 말한 미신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 여성은 단순한 무례한 하객이 아니라 자신의 끔찍한 운명을 민영씨에게 떠넘기려 한 악의적인 존재였던 것입니다. 박보살님은 그 사진이 단순한 이미지를 넘어서 그 사별운을 움게 붙게 만드는 강력한 매개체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사진 속에 그 여성의 모습이 새겨지는 순간 민영씨의 운명과 그 여성의 험한 운명이 사진을 통해 연결되었고 불길한 기운이 민영씨에게 스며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민영씨가 겪고 있는 쇠약함과 기이한 현상들은 바로 그 불길한 기운이 민영씨의 생기와 행복을 앗아가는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진 속의 민영씨의 모습이 점점 희미해지고 여성의 모습이 선명해지는 것도 민영씨의 자리를 그 여성이 빼앗으려는 징후라고 했습니다. 박보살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진을 매개로 한 연결을 끊고 민영씨에게 옮겨붙은 불길한 기운을 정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단순한 퇴치는 어렵고 사별운을 떠넘기려 했던 악의적인 의도 자체를 되돌려 보내거나 봉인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는 강력한 주술적인 힘과 함께 민영씨의 자신의 간절한 염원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박보살님은 이틀 후 가장 기운이 강해지는 시간에 맞춰 자신의 법당에서 정화 및 봉인 의식을 진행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민영씨는 두려웠지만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신랑과 자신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 용기를 내기로 했습니다. 의식 당일 밤 민영씨와 신랑은 박보살님의 법당을 다시 찾았습니다. 법당 중앙에는 천이 깔려 있었고 그 위에는 쌀과 과일, 촛불 등 정갈한 제물이 놓여 있었습니다. 박보살님은 전통적인 무복으로 갈아입고 비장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박보살님은 민영씨에게 결혼식 당일 단체 사진 파일이 담긴 휴대폰과 인화본 사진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사진을 제물 위에 올려놓고 했습니다. 박보살님은 북을 두드리며 묵직하고 낮은 목소리로 경문을 읊기 시작했습니다. 공간의 분위기가 순식간에 바뀌었고 차가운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민영씨는 자신을 응시했습니다. 사진 속 하얀 옷 여성의 얼굴이 이전보다 훨씬 더 기괴하게 웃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치 그녀의 시선이 사진 밖에 민영씨를 향하는 것 같았습니다. 박보살님의 경문 소리가 점점 커지고 북소리가 빨라졌습니다. 민영씨는 온몸이 떨리고 숨쉬기 힘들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주변에서 알 수 없는 속삭임이 들려오거나 차가운 손이 자신의 어깨를 스치는 듯한 환각에 시달렸습니다. 사진 속 하얀 옷 여성의 모습이 흔들리더니 마치 사진 밖으로 튀어나올 것처럼 입체적으로 변하는 듯 했습니다. 박보살님은 쇠붙이가 달린 나뭇가지를 들고 사진 위를 휘저으며 외쳤습니다. 니놈의 사악한 꾀를 모를 줄 아느냐. 남의 행복을 탐하고 운명을 훔치려 하다니 제자리로 돌아가거라. 네 험한 운명은 네 것이다. 사진 위에서 희미한 하얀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연기는 점차 사람의 형상처럼 뭉쳐지는 듯 했지만 박보살님의 강력한 주문에 의해 흩어졌습니다. 민영씨는 정신을 집중하여 내 행복은 내 것이다. 네 운명은 네가 가져가라고 마음속으로 간절히 외쳤습니다. 의식이 절정에 달했을 때 박보살님은 민영씨에게 사진을 향해 강하게 침을 뱉으라고 했습니다. 민영씨는 망설이지 않고 사진에 침을 뱉었습니다. 미신에서 침은 부정을 타개하거나 저주를 되돌리는 의미를 갖기도 했습니다. 침이 사진에 닿자 사진 속 하얀 옷 여성의 얼굴이 일그러지며 끔찍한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소리는 날카롭고 고통스러웠으며 인간의 목소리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동시에 사진 속 여성의 모습이 빠르게 흐릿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박보살님은 마지막으로 강력한 봉인 주문을 외우며 사진 위에 부적을 올렸습니다. 사진은 순식간에 검게 변하더니 재가 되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재가 된 사진 위로 박보살님이 미리 준비한 소금과 붉은 팥을 뿌렸습니다. 기괴한 비명소리가 멎고 차가운 기운이 사라졌습니다. 법당은 다시 향냄새만이 은은하게 남은 평온한 공간으로 돌아왔습니다. 민영씨는 온몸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신랑이 민영씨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박보살님도 지친 기색이 역력했지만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악한 기운은 물러갔습니다. 그자가 시도한 사배로는 떠넘기기는 실패했으니 이제 당신 부인의 행복은 당신 부인의 것입니다. 박보살님은 불에 타 재가 된 사진을 조심스럽게 수습하며 이것을 아무도 모르는 곳에 깊이 묻어야 완전히 봉인된다고 일러주었습니다. 이후에 민영씨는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결혼식 사진을 볼 때마다, 특히 단체 사진을 볼 때마다 소름 끼치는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자신의 가장 행복한 순간을 노리고 접근했던 악의적인 존재, 그리고 자신의 험한 운명을 타인에게 떠넘기려 사악한 미신의 존재를 알게 된 것은 민영씨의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